지상전의 제왕 사자에겐 행이빨을 선사했지만 독수리 같은 날개는 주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공중전의 무법자 독수리에겐 날개와 발톱을 주었지만 사자 같은 이빨은 주지 않았습니다. 팔등신 미인에게도 평범한 사람보다 못한 감추고 싶은 추한 곳이 있다고 합니다. 신은 절대 지배자에게 뭔가는 모자라고 부족한 부분을 주어 균형과 겸손을 유지시키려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돈이 있으면 건강이 약하고 시간이 많으면 돈이 부족한 사람들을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세계를 지배하는 미국의 대통령으로 일반적 시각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경제력으로 권력과 재력을 동시에 획득한 행운아이자 풍운아인 트럼프가 재선을 위해 몸부림치고 있지만 그를 도왔던 측근들이 칼을 겨누며 떠나고 있어 권력과 돈보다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의 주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선거에서 트럼프 당시 공화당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미국을 떠나겠다고 배우 바브라 스트라이샌드, 배우 겸 감독 레나드 햄, 가수 마일리 사이러스는 선언했는데 이들 모두가 미국 문화예술계를 움직이는 스타들이었습니다. 심지어 가수 셰어는 목성으로 떠난다고까지 말을 했습니다. 실제로 선거가 끝난 직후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이민성 웹사이트가 접속 폭주로 마비됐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트럼프를 당선시킨 1등 공신자들이 이탈하며 대통령에 대한 악의적 서술과 회고록을 쓴 전직 관료들이 수두룩한데 국가안보보좌관이었던 볼턴을 필두로 제임스 코미 전 연방수사국 국장, 앤드류 맥케이브 전 연방수사국 부국장, 클리프 심스 백악관 전 홍보보좌관, 오마로사 매니골드 뉴먼 전 백악관 대외협력국장 등이 극렬한 트럼프의 반대자로 돌아서 재선가도를 심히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임상심리학자이자 트럼프 대통령의 유일한 조카인 메리 트럼프가 트럼프와 집안에 대해 쓴 회고록 넘치는데 결코 만족을 모르는 에서 우리 집안은 어떻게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을 만들어냈나 라고 책을 통해 충격적 행태를 폭로했습니다. 저자인 조카 메리가 직접 관찰하였거나 가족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구성했는데 트럼프라는 개인이 어떻게 형성됐는지를 심리학적 분석으로 파헤쳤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메리는 재기의 기술이라는 트럼프의 책 대필 작가로 고용돼 리조트에서 책을 쓰던 중 목욕 가운을 입은 채 트럼프와 맞닥뜨렸는데 트럼프가 아이고 엄청 풍성하네 라고 말해 하던 작업을 중단했고 지금까지 돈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의 여성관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한 퓰리처상을 받은 뉴욕타임스의 트럼프 세금 탈루 보도의 제보자입니다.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트럼프가 규범을 깨고 동맹을 위험에 처하게 하고 상처받은 이들을 짓밟는 것을 보고는 뉴욕타임스와 접촉해 제보해 버렸다고 합니다. 가관인 것은 트럼프의 와튼스쿨 대리시험 의혹을 제기했는데 이 주장의 출처가 다름 아닌 트럼프 친누나였습니다. 조사피로라는 트럼프의 친한 친구였는데 안타깝게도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미국의 역사는 미천하지만 민주주의의 역사는 피와 땀과 눈물로 일궈내 200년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합리주의를 바탕으로 정직을 최우선 가치로 리더의 자질을 평가하는 미국에서 트럼프의 재선이 주목되는 것은 지금까지 드러난 최측근들의 회고록과 가족까지 가세한 폭로를 본다면 그는 대통령으로서 품위를 유지할 만한 인성과 인품을 배양하지 못했고 20세기 어떤 국가의 지도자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길을 가는 유일한 지도자임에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 선거가 2개월 정도 남겨두고 가족 폭로까지 난장판으로 치닫는 미국 선거가 만일 대한민국이었다면 이미 끝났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미국의 역량과 판단의 기준점을 재확인할 수 있는 기회이자 동맹국가인 우리의 안보와 경제 문제도 직결되기 때문에 이번에도 트럼프에게 이빨과 날개를 달아줄지를 예리한 시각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음을 코스모스 메아리의 이름으로 메아리 쳐봅니다.